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할렐루야. 민수기 6장 22절 이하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그와 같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론은 자기 형이죠. 그리고 그의 아들들은 조카입니다. 혈육적으로 말하면은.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지도자로 세웠기 때문에 형인 아론에게 그렇게 지시하고 전달하도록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문제는 그 내용이 뭔가 하면은 축복하여 이르되, 그러니까 축복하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믿고 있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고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시고 우리에게 한없는 사랑을 부어주시기를 원하시는 그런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도 다시 한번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보면 그런 분이 있죠. 저분은 법 없어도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야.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그 반대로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들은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아주 주변에 악하고 못된 행실을 행하고 그렇게 하는 사람을 향해서 귀신은 요즘 뭐 하는지 모르겠다. 저것도 안 데리고 가고. 그래, 그 말은 저 사람이 왜 안 죽고 아직까지 살아있는지 모르겠다. 인간 쓰레기고 쓸모없는 사람이고 남을 해치는 사람인데 왜 저걸 더 살도록 내버려 두느냐. 귀신이 데리고 가지 하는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요, 우리에게 긍휼과 자비와 은혜와 사랑을 베푸시기를 좋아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코로나19와 같은 어렵고 힘든 일이 생김으로 말미암아 때로는 믿음이 부족하거나 또 하나님에 대해서 잘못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는 것을 제가 직접 들었습니다. 하나님 또 무심하시지. 하나님이 왜 우리 기도를 안 들어주시나? 하나님이 사랑이신데 왜 사람을 병들게 하고 자꾸 죽게 하는지 이해가 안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근본적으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근데 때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에게 얼굴을 돌리고 하나님에게 등을 돌리고 하나님 말씀을 떠나고 이렇게 살면서 하나님께로 돌아올 생각을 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않고 완악한 마음을 가지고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하고 그렇게 했을 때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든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도록 하기 위해서 기근도 내리시고 염병도 내리시고, 그리고 구약 성경의 염병이라는 게 앞에 전자를 붙이면 됩니다. 전염병을 내리고 때로는 칼로 치신다. 그런데 그 칼은 전쟁을 의미했습니다. 그래 칼과 기근, 염병 이런 세 가지 것들로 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려움을 당하게 하신 적들이 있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는 것은 우리가 미워서 우리가 싫어서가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니까 돌아오도록 하는 방법의 하나로 그런 것을 도구로 사용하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시 민수기 6장으로 돌아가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렇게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라고 이르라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그 복 세 가지를 이야기했습니다. 첫째는 보호한다는 복이었습니다. 민수기 6장 24절 가운데 보면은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할렐루야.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모양으로 악하고 그리고 정말 이런 전염병과 같은 것이 있는가 하면은 또 우리 주변에 정말로 악인들이 있습니다. 이유 없이 까닭 없이 원인 없이 우리를 못 살게 굴고 우리를 훼방하고 우리의 걸음을 멈추게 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이런 모든 것들로부터 하나님께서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그와 같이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땅에서 하나님을 믿는 영적 이스라엘 자손을 지키시기를 원한다고 그와 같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이 방송을 듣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이 코로나19와 같은 바이러스로부터 지키시기를 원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25절 가운데 보면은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할렐루야. 은혜 베푸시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나누어 주기를 원한다는 거죠. 예, 베풀어 주기를 좋아하신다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끌어모으고 쌓아놓고 창고에 재어놓고 하는 것, 이걸 좋아하시는 것이 아니라 외아들 독생자의 목숨까지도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주시기를 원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 베푸시기를 원한다. 창세기 6장 8절 말씀 가운데 보면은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온 세상 사람들이 다 하나님을 등지고 사는 그 악한 무리 속에 노아가 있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노아를 기억하시고 그에게 은혜를 베푸셨다는 바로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날 마찬가지입니다. 온 세상 사람들이 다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떠나고 교회가 죽었다 그러고 막 이렇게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 앞에 신실한 믿음을 가지고 바르게 서 있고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울 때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신다는 겁니다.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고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하나님 편에, 진리 편에, 성경 편에 그렇게 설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로마서 3장 24절 가운데 보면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할렐루야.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다시 말하면 죄인이었는데 의인이 됐다는 거예요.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 영생을 얻게 되었다. 죄사함을 받게 되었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 가운데 가장 큰 은혜가 무엇일까요? 우리 각자의 경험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은 가장 큰 은혜는 죄사함의 은혜입니다. 이보다 더 큰 것은 아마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축복하라고 합니다. 여호와께서 인자하게 너를 바라보시며 너희에게 평안을 주시기 원하노라. 본문 26절에 있는 말씀 그와 같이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평안을 주기를 원한다. 그같이 이야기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난 다음에 제일 먼저 찾아오는 게 뭡니까? 집이 없었는데 집이 생긴 거요? 아니죠. 사업이 망했는데 사업이 일어서는 것? 물론 그런 경험이 있을 수도 있지만은 가장 큰 변화, 가장 중요한 변화, 가장 먼저 오는 변화는 마음의 평안입니다.
부족한 돈은 늘상 부족하고 병든 몸은 아직까지 고침받고 있지 않지만은 예수님을 믿고 난 다음에 우리 마음속에 기쁨과 즐거움과 감사함이 넘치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평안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모세에게 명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세 가지 복을 축복해라. 평강의 복을, 은혜의 복을, 보호의 복을 축복하라고 그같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코로나19로 말미암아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오늘 우리들에게 이 세 가지 복이 아주 중요하고 꼭 필요한 복이 아닌가 여겨집니다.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를 축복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어떤 어려움이 없고 어떤 힘든 것이 있더라도 하나님 앞으로 더 나아가시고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품에 깊이 안겨서 하나님의 복과 은혜를 마음껏 누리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인류 최대 멋쟁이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